안녕하세요. 부산의 아나하타 요가원 실장으로 저 일하고 있고 또 따로 요가 전문 포토그래퍼로 활동하고 있는 청각장애인 요가 강사 아누샤 손기현입니다. 네, 또, 원, 회전해서 두 손 옆으로 야마다
처음에 이제 요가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어, 처음에 다이어트 목적으로 시작했는데 출연을 하면서 요가 공연에 합류하고 거기서 알게 된 사람들하고 같이 지도자 과정을 배웠어요.
아, 그 처음에는 이제 다이어트 목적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뭐 자격증도 따고 이제 지도자도 이제 하게 된 거예요.
응, 저, 둘, 넷, 오, 셋, 마시고 헤드 up, 넷, 넷, 오, 다섯, 다섯 마시면서 up, 또 여섯, 넷, 오, 다운, 또 정체서 호.
그 요가 수업 시간에 수련을 하잖아요. 그거 어떻게 따라갔어요? 왜냐면 제가 처음에 요가를 이제 등록했을 때 정말 힘들었거든요. 왜냐면 이제 보청기도 빼야 되고 이제 선생님 입모양 봐야 되는데 누워야 되고 또 뭐 이렇게 해야 되고 그러니까 입모양을 볼 수가 없어서 그 따라가는 게 힘들었거든요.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잘 모르니까 몰라서 하정이처럼 똑같은 경험을 했는데요. 그런데 배우면서 배울수록 요가에 대해서 알고 그리고 제가 말 소리를 발짚으로 알아듣는 편이에요. 그래서 수련할 때 입모양을 안 보고 거의 수련을 잘 따라가는 편이에요.
어,
그리고 눈치가 빨라요.
음,
그래서 여름에 수련하면 땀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보청기를 빼야 하는데 보청기를 빼도 문제가 없어요.
음.
왜냐하면 제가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모습만 봐도 알 수 있기 때문에 보자마자 아, 이런 동작을 하는구나 하고 바로 따라가요. 그 요가 하고 싶은 청각장애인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선생님이 앞에서 대본을 하거나 옆에 있는 회원들을 보고 따라가면 돼요. 어, 나 좋아, 어, 어, 트위스트, 대다리, 어, 손 하단에 무릎 머리, 눌렀다 시작, one, two, three, four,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학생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계속 이제 경력도 쌓이고 하니까 이제 실장 또 역할을 맡게 됐고 이제 지도하는 것도 이제 맡게 됐잖아요.
응.
그 하다 보면은 의사소통의 어려움이 없었나요?
이죠.
왜냐면은 그 청각장애인 강사고 이제 그 수련에 참석하는 사람들은 다 비장애인 성인들이잖아.
벌려내세요. 두 발을 갑자기 내복 바깥으로 더 넓게 벌리세요. 이때 발이 바깥으로 벌어지지 않게 두 번째 발가락 정면에 잡습니다. 오른 바깥으로 오른쪽으로 무릎 굽혀서 직각 유지하고 오른손을 새끼 발가락 옆에 내려놓고 왼발을 귀역 자선으로 길게 늘려서 왼 발꿈치 멀리 바라보세요. 원. 왼발을 더, 더 옆으로 내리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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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예. 만약에 처음 오시는 사람이 상담을 하면은 제가 먼저 아, 청각 장애인이라서 발음이 정확하지 않아요 이렇게 설명해요.
설명해요.
음, 그래서 그런데도 회원들이 다 이해를 하시고 거의 제 말을 잘 알아듣고 만약에 못 알아들으면은 제가 적어서 보여드리고 하고 그리고 정 안 되면은 요가원에 매니저가 있어요.
음.
그래서 매니저가 도와주기도 하고 그래서 별 큰 어려움이 없었어요.
음.
이 수업할 때도 제가 신경 써서 말을 하기 때문에 회원들이 거의 잘 따라오고 끝나고 제가 신경 써서 말을 하면서 회원들하고 얘기도 하고 그런 회원들도 잘 알아듣고 이해를 해주더라고요. 어, 수업을 할 때 잘 못 따라오는 회원이 있다면은 그 회원은 처음이라서 잘 모르기 때문에 눈치를 보느라 바빠서 못 따라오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그런 회원도 있어요.
음.
집중을 안 하고 그냥 그저 따라만 가는 회원들은 청각 장애인 아닌 사람한테도 다 똑같아요. 일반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열심히 수업을 해도 잘 못 따라오는 회원들도 있어요. 처음이라 그런 것도 있고 귀가 안 열리고 그냥 내 할 일만 하는 그런 회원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제외하고는 별로 의사소통에 대해서 문제점이 별로 없었어요.
음. 아.
내쉬고 더 마시고 내쉬고 말 시선 바닥 오른손 아래로 왼손 위로 올라가면서 자체 올라오세요.
발 마시고 정면 오른발 앞으로 당겨봅니다. 이번엔 반대쪽 할게요.
언니 그 혹시 요가 언제부터 시작했어?
어, 이천십이 년 지금 아마 거의 육 년 가까이 육 년 넘었을 거예요.
육 년? 육 년. 오, 대박. 그 언니 그 육 년 동안 이제 요가 다니면서 혹시 자격증 같은 것도 딴 거 있어?
응, 있죠.
아, 자격증 있어?
응.
음, 어떤 거?
어, 국내에 있는 요가 자격이 되게 다양하게 많은데 저는 코리아 요가 얼라이언스라는 국내 자격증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미국 요가 얼라이언스 자격증이 있어요. 미국 요가 얼라이언스 E R Y T 오백이라는 자격증이 있어요. 일단은 미국 요가 얼라이언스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미국 요가 얼라이언스는 만약에 내가 미국에 가서 요가 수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 자격을 보여주면은 거의 취업 가능성이 높아요.
오.
그게 전 세계적으로 공식적으로 인증된 자격증이기 때문에 해외 취업 가능한 자격증이에요.
어, 언니 그럼 그럼 그 국가에서 인정한 자격증 있다는 거지?
국가는 아니고 전, 어, 해외에서
아니 그러니까 해외에서 해외에서 인증. 근데 왜, 왜 아직 한국 한국에 있어? 왜 왜 한국에?
가고 싶어요. 그리고 E R Y T가 뭐냐면은 원래 알와이티는 그냥 지도자 과정을 배우고 나면 알와이티라는 자격을 받게 되는데 E가 붙여있으면은 E는 지도자 배우는 사람한테 제가 가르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예요.
이, 아, 음,
음, 그래서 그리고 이백과 오백이라는 게 있는데 이백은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시간.
이백 시간 동안 채워서 배우고 수련하고 시험을 치고 나서 통과를 하는 그런 과정이 있고요.
음,
오백도 똑같은 오백 시간 동안 배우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대단하다. 그러면 언니 오백 시간은 채운 거네?
그 오래 많이 채웠죠.
아, 대단하다. 그, 어. <laughs> 근데, 근데 오백 시간 채우는 거 얼마나 걸렸어요?
원래 보통 이백이라는 시간을 저희 요가원에서는 일 년 과정으로 배워요.
일 년. 그럼, 그럼 오백, 오백은?
오백은 토요일마다 하는 수업이 아니라서 금요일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번으로 몇 시간 동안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게 시간을 채워나가는 거죠.
아, 아,
그래서 거의 이 일 년 넘게 이 년 가까이 금, 일, 한 달에 한 번, 두 번 정도 시간을 채웠어요. 그래서 오래 걸렸지만 그래도 배우게 돼 좋은 경험이 많이 도움이 됐어요.
대단하다.
그리고 다른 요가원에서는 보통 한 짧으면 한 달, 길면은 삼 개월 배우고 지도자 과정을 받고 하는데 저희 요가원에서는 만약에 한 달하고 삼 개월 배우고 나면은 기억할 수 있을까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오 개월 정도는 배우고 다음 또 오 개월을 복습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음, 그러면은 더, 아, 처음에 배워, 배울 때 몰랐던 것이 그 다음에 배우면 더 많이 이해할 수 있고 도움이 돼요.
복습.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너무 길다라고 생각하지만 좀 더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라면은 일 년을 배우면 더 좋죠.
아.
오른손 아래로 마시고 내쉬고 아웃, 마시고 해줘 up, 내쉬고 마시고 up, 또 내쉬고 아웃.
혹시 그 언니 혼자 농인이고 그 수업에 참가하는 사람들은 다 아, 성인들? 아, 그러면은 그 가르칠 때 힘든 거 없어요? 힘들 것 같은데?
힘든 점은 발음, 음악 이 두 가지가 힘들어요.
응. 발음.
발음은 청각장애인들은 발음이 정확하지 않잖아요.
음, 음,
저도 그렇고요. 그렇지만 그래도 회원들한테는 정확하게 조금이라도 정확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신경 써서 발음을 해요. 근데 하루 종일 신경 써서 발음을 하고 나면은 집에 가면 뻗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음악. 요가 수업을 할 때 음악을 듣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신나지도 않고 너무 처진 음악도 아니고 수업 분위기에 어울리는 음악을 써야 하는데 청각 장애인들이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못 고르고 주변 사람들한테 추천을 받는 편이에요.
음, 음, 음.
솔직히 말하면 내가 수업을 직접 맡고 수업도 어울리는 음악을 찾아내서 하면 더 완벽한데 그러지 못한 게 아쉽죠.
맞아, 맞아, 맞아. 아, 요가 할 때 꼭 음악이 필요한가요? 음,
꼭 필요하다기보다는 그거는 선택이에요.
선택. 음.
그런데 거의 육아하는 사람들은 음악을 다 써요.
아, 다 트는구나.
집에 가세요. 너무 벽지게 하지 말고요. 좀 뛰게 하는 게. 예. 마지막으로 두 손을 위로.
넷, 다섯, 손 바닥에 마시고 해줘. 넷, 다섯, 다섯, 마지막 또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언니 그 혹시 그 뭐지 농인 중에서 청각 장애인들 중에서도 요가 선생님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언니가 저번에 옛날에 나한테 연락했을 때 어, 그 청각 장애인인데 요가 선생님 하고 싶어서 언니한테 뭐 메시지 어 메시지 보냈다고 어, 들었거든. 응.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맞아요. 자신의 지도자 과정을 배우는 게 청인들한테도 쉽지 않아요. 수련, 이론 수업, 해부학 등 적극적으로 배워야 하는 게 맞고요. 특히 티치 테스트를 할 때 많은 사람들 앞에 서는 것 자체가 많이 떨리고 피드백 시간에도 상처를 주지 많이 않을 때도 상처를 받고 자신감이 떨어지기도 해요. 그 쉽지 않은 거를 남들보다 두 배, 세 배로 더 많이 노력해야 할 수도 있고요. 강사로서 수험할 때도 부딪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청이들보다 더 많이 쉽어요. 그치만 하려고 하는 의지와 열정이 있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도전과 열정 앞에서는 자유는 없으니까요.